안녕하세요. 요리고술입니다. 오늘은 이 뭐냐면 이 딸, 맛있는 딸기가 있는 딸기 농장 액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름이 길죠, 참. 이 출처는 누구냐면 그냥 저 거고요. 저 만들다 이게 발명된 거고요. 진짜 쉽답니다. 진짜 개잘 흘려요. 아니, 무슨 말이냐면 제가 발음이 좀 안 좋거든요. 어디였니? 아. 응? 응? 네, 이거 가끔은 묻어요. 이거 봐요. 가끔은 묻어요. 왜 그러냐면 제가 물풀을 많이 넣, 아니, 착풀을 많이 넣었거든요. 만들 때. 그래서 찐득찐득해서 좀 묻은지 그런가 봐요. 그리고 진짜 잘 흘려요. 이거 완전 잘 흘려요. 보여드릴게요. 완전 빨라요, 흐르는 게. 아, 이거 너무 느려. 위에서 보여드릴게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에휴. 진짜 잘, 진짜 잘 흘려요, 엄청. 네. 근데 손에 진짜 가끔 묻긴 해요. 그렇게 많이 묻지는 않고, 뭐. 랩도 진짜 짱돼요. 완전 짱, 짱. 지금 높이가 좀 안 좋죠? 좀. 이거 순간 쓰지 마세요. 랩 보여드릴게요. 진짜 잘 돼요. 어? 어, 풍선. 이 단 풍선도 돼요. 일 단 풍선, 풍선도 되고. 만능이에요. 그리고 물도 잘 되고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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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뭐 그래요. 그럼 이 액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. 빨간색 진짜 액체괴물, 빨간색 젤리괴물, 착풀, 물, 마지막으로 섞을통과 섞을 것이 필요합니다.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섞을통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.
전 이 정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액체괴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섞어주시고 그냥 대충대충 섞어주시고 젤리괴물을 넣어주, 넣어주고 넣어주고 섞어요. 대충대충 이렇게 뭐 하고 착풀이, 근데 착풀이 더 좋아요. 뭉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착풀 더 추천합니다. <coughs> 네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섞어줍니다. 물, 착풀을 넣어주시고, 네, 이렇게 떠, 따라와야 되거든요. 이렇게 좀, 좀 더 넣을게요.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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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 와. 근데 물풀이 되는지 모르거든요. 안 해봐서. 뭐 되면 좋겠죠 뭐. 착풀 없는 분들은 만들 수 있으니까. 근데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있을 것 같아요. 네. 네, 해주시고요. 전자레인지에 어, 녹여줍니다. 네, 녹여주고 왔, 아, 돌리고 왔고요. 이 상태에서 녹여주세요. 삼십 초가 좋습니다. 더. 이렇게 될 거예요. 아마 이렇게. 저희가 이렇게 됐긴 했는데. 여기에 또 물풀을 넣어줍니다. 아, 착풀을 넣어줍니다.
그리고 섞어줍니다. 물이 많은가 봐요. 이게 원래 이러지 않아야 되는데 거의. 어쨌든 뭐 이렇게 될 때 화면이 빨간색으로 보이네요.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빨간색으로 보이죠? 좀. 근데 원래 심, 원래 보면 핑크색이에요. 녹여줍니다. 이렇게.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고요. 헉! 액체괴물 없다. 티라라라. 잠깐만요. 네, 어, 액체괴물이랑 젤리괴물을 똑같이 떼어서 섞어줍니다. 제가 그 액체괴물 더 있긴 한데 오빠가 자고 있어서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만든 아 예시작에다가 떼어서 젤리괴물 섞었습니다. 네, 손에 계속 묻어요. 아, 아. 어쨌든 넣어주고 섞어줄게요. 근데 이거 안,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물이 너무 많아요. 네, 맞나. 망, 만지고. 왜 안 되는 거지? 이렇게 만질 때, 와! 저는 그냥 젤리김을 넣어볼게요. 물이 너무 많은가 봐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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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손에, 아, 네, 뭉치기 시작했네요. 이제. 우와, 됐다.
아, 힘들어. 네, 여러분. 이게 다 됐긴 했는데 손에 묻어요. 엄청. 원래 예식작보다 더 묻습니다. 제가 그 예시작에다가 젤리김을 넣어서 그런가 봐요. 그, 그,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일단 예시작을 꺼내볼게요. 어, 이거 근데 잘 흘리긴 하네요. 조금만 해서 해볼게요. 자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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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묻긴 하네요. 엄청. 이게 랩이 너무 잘 흘러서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일 층이라고, 아, 이 층이라고 하면 되겠죠, 뭐. 여기다가 이렇게 이 예시작이 일 층으로 할게요. 얍! 일 층, 이 층. 이 층이 완성됐습니다. 예! 예. 뭔지 모르겠죠? 어떤 게 일 층인지. 뭐, 만져보면 되겠죠, 뭐. 어쨌든. 네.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여기 반이 따로따로네요. 어쨌든. 네. 야, 연도치니. 그럼 이상으로 맛있는 딸기가 있는 딸기 농장 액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럼 안녕!